내가 지지하는 채널과 스피커를 밝히래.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정상이냐고요. 그리고 하나 더. 경향에서 또 보도를 냈는데 전한길과 관련된 보도였어요. 그래서 이 보도도 보시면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clears throat> 유튜브 스피커가 정당을 흔드는 모습에 대해서 바람직하지 않다, 예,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보는 시각들이 더 많죠. 예. 그리고 그것을 좀 뭐랄까 당원들의 자격으로 혹은 일반 또 국민들, 시민들이 바라봤을 때 왜 우리 정치를 경도된 쪽으로 더 물들게 하는지에 대한 문제의식을 좀 가져볼 법한데, 뭐야 이거? 아이고, 여기다 이렇게 달아버렸네? 아, 이거 상당히 또 제가 오해를 받겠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저는 김어준 총수하고 전한길을 등치시키는 거는 사실 찬성하지 않아요. 네, 찬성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김어준 씨가 반헌법주의자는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제목을 또 이렇게 해버리면 이거는 오해를 받기 딱 좋은 제목인데, 뭐 어쨌든 저는 이제 전한길 얘기를 하려고 이 기사를 보여드린 건데 제목에 우파 김어준이 박혀있네요. 근데 어쨌든 저는 이건 동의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관점이라고 봐요. 뭐 물론 그 기사 안에서는 나름의 또 유사점과 공통점을 찾아갈 수 있다고 봅니다. 어떤 맥락인지는 얼추 이해는 가는데요. 저는 이제 헌법주의자냐 반헌법주의자냐 라는 그 차원에서 본다면 물론 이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호불호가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근데 다만 반헌법주의자와 헌법주의자를 등치시키는 거는 너무 나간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고요. 다만 여기 내용을 들어가 보면, 제목이 아니라 이제 내용을 들어가 보면 전한길이라는 사람이 그 국민의힘을 집어삼키는 과정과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한 번쯤 여러분들이 이 기사는 볼 법한 내용이라서 예, 요 내용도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국민의힘은 지금 사실 회생 불가능한 정당이기 때문에 이 회생 불가능한 시스템과 체제를 집어삼킬 만한 취약점을 좀 갖고 있어요. 예, 취약점. 이 취약점을 정당 스스로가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에 대한 문제의식은 충분히 가져볼 법합니다. 예. 물론 민주당의 이제 김어준 씨가 영향력이 매우 큰 것도 사실이고 그렇긴 한데, 뭐 예를 들면 전한길이 국회에 가서 강연을 하면서 자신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자신이 누군가를 공천을 주겠다 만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라는 건 이거는 차이점이 크죠. 네. 물론 자신의 채널에서 누구를 불러서 누군가를 만나서 어떤 것을 나누고 이야기하는 방식과 현장에서 정치인들을 만나서 전한길 씨가 내가 대구시장의 공천을 누구를 보내야 된다라는 식으로 떠들어대는 것의 차이점은 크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여기 보시는 분들 중에 또 이 기사를 괜히 소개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뭔지 아냐면 있는 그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후회를 하신다는 분이 계시니까 이거는 우리가 일요일에 한 번쯤 얘기를 할 만한 주제가 아닌가 싶어서. 자, 헬렌님, 저는 이제 박영식 집 채널은 모두 구독 취소할게요. 갈갈이 분열돼서 아주 행복하시겠어요. 매일 라이브로 1일 0식 정치야시장 좋아요 누르고 라이브 들었던 게 후회됩니다. 굉장히 마음이 아프네요. 굉장히 마음이 아픈데 제가 분열을 시켰다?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분열주의자가 아니고요. 제가 가령 저랑 같이 방송하는 분들 중에 저보다 굉장히 강경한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때 항상 제가 오해 없이 내용을 좀 추스리기 위해서 나는 싸우는 걸 원치 않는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각 채널에서 동지의 언어, 동지의 언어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여러분들 제 개인 방송 돌려보시면 정청래 대표 뽑히기 전 단계부터 박찬대 정청래 가지고 왜 이렇게 싸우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죽을 듯이 서로한테 창을 겨누고 찔러대는 거 보면서 우리가 어떤 시기에 어떤 어려움을 겪고 여기까지 왔는지를 항상 생각해보자라고 얘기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런 반응을 보이시는 분의 대부분은 제가 혁신당 이슈를 다루거나 아니면 조국 혁신당에 대한 인사에 대한 평가를 좀 야박하게 했다고 해서 이걸 분열이라고 말한다는 건 전 그건 동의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미 다른 채널에 가서 얘기했는데 저라는 한 인간을 이미 다른 채널과 다른 커뮤니티에서는 사실상 쓰레기 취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그 취급이나 평가도 받을 자신이 있습니다. 근데 저의 진정성과 본질이라는 게 이 상황을 분열하고 누군가를 다 갈라친다?
받아들일 수가 없죠. 왜냐면 어느 누구보다 가장 먼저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왜 이렇게 싸우세요? 여러분들 12월 3일에 뭐 하셨는지 다 알고 있고 대통령 뽑히기 전까지 여러분들 길거리에서 뭘로 뭉치셨는지 다 알고 있는데 왜 여러분들 이러시는 거예요? 라고 얘기했다가 제가 어떤 소리를 들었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문빠, 족빠 이런 얘기나 듣고 다녔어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도 저는 뭐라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제가 어디에서 얘는 어떤 인간이다라고 조리돌림 당하고 규정 당한다 한들 나는 내 진정성이 달라지지 않았는데요? 나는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요. 심지어 어떤 상황이냐? 저의 방송을 갖다가 저와 신인규를 갈라치고 싶어서 환장한 놈들도 많아요. 신인규랑 박영식은 입장이 완벽하게 다르기 때문에 방송 절대 같이 하면 안 된다. 신인규의 정치 일선에 방해가 된다. 이러면서 신인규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조국 혁신당에 대한 뭐랄까 아주 강도 높은 비판을 하는데 박영식이는 아주 감싸고 돈대요. 나는 그런 적이 없는데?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서로 의견이 다르면 방송을 같이 하면 안 돼요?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 내가 했던 말을 하나부터 열까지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완전히 왜곡하고 비틀어서 쇼츠 만들고 영상 만들어서 돈벌이 하잖아요. 내가 그 저작권을 신고를 하자고 했을까 말았을까? 난 하지 말자 그랬지. 왜? 나는 그런 평가도 유튜버들끼리, 방송을 즐기는 사람들끼리 자유롭게 하라 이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진의, 나의 평가, 나의 주장 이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는 과도하게 반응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렇거든요. 근데 오랜 기간 제 방송을 보셨다고 하면서 저를 분열주의자라든지 정치야시장도 그래서 구독했고 제 라이브를 매일 보셨는데 제가 누군가를 갈라쳐서 행복하겠다라 하시는 어떤 조롱을 듣는 게 되게 마음이 아프네요. 왜냐하면 제 마음이 잘 전달이 안 됐다라는 거잖아요. 저는 지금의 이 상황은 한 번쯤 정리하고 와야 돼서, 제가 그래서 금요일에 남천동을 보고 나서 굉장히 깊이 공감한 게, 남천동 분들도 어떤 역할을 했는지 다들 아시잖아요. 그러면 남천동에 있는 그 임경빈 씨나 우창석 씨나 거의 없다나 이런 사람들이 어떤 절멸의 대상이 됐으면 좋겠나요? 아니 뭐 막말로 남천동을 하시는 분들과 뭐 문래동을 하시는 분들과 시방쇼를 하시는 분들과 저 개인 박영식과 또 신인규와 또 바깥에서 활동하시는 여러 이제 열심히 방송하시는 분들의 의견이 다 같을 수 없죠. 근데 조금 다르다고 해가지고 누군가를 죽일 것처럼 몰아붙이는 이런 상황이 이게 정상이냐는 걸 전 묻는 겁니다. 어느 쪽도 정상이 아니에요.
A, B, C, D, E, F, G 이런 이제 커뮤니티의 글을 많이들 저한테 공유를 해주시는데 어느 정도냐면 제가 살기를 느꼈어요. 살기. 제가 어떤 방송에선 살생부라는 표현을 했습니다. 박영식은 이미 살생부에 올라가 있대. <laughs> 가당치도 않은 얘기죠. 의견이 다르다고 해가지고 이 사람을 죽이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건, 그리고 진짜 웃긴 얘기예요. 가장 많이 봤던 방송이 김어준의 뉴스 공장이죠. 가장 많이 즐겨봤던 방송이 김현정의 뉴스쇼죠. 그러면 안 되나요? 다들 그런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뭔가 좀 내가 예를 들면 김현정 앵커하고 다른 얘기를 하면 안 되나요? 다른 얘기를 하면 뭐라고 하느냐? 이 새끼 이제 유튜브 하니까 돈벌이 하려고 입장 바꾼 거래. 과거에는 김현정에 대해서 존경한다고 얘기를 한 적이 있대. 그런 적이 있었지. 그건 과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방송을 보면 내란 정국 이후에 김현정의 뉴스쇼가 어떻게 좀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평가를 하면 이제는 또 뭐라는지 압니까? 방송을 바꿔가면서 내가 말을 다르게 한대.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호소라는 걸 하잖아요. 저는 그렇지가 않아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 번 호소도 하고 여러 번 이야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야, 이게 지금 유튜브 시장이, 그러니까 남천동의 그 임경빈 씨가 얘기한 게 딱 맞아요. 윤석열 때보다 지금이 더 방송하기가 어려워졌어요. 그게 사실입니다. 어디 무서워가지고 떠들고 다니겠나요? 아니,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더 열심히 할 겁니다. 분열한다고요? 아니죠. 왜 조국혁신당에서 벌어진 일을 제가 다루면 안 되나요? 안 되나요? 왜 조국 원장의 정치 행보에 대해서 비판할 지점이 있다면 비판하면 안 되나요? 그러면 저는 살생부에 올라가나요? 제가 살아왔던 역사가 그런 익명의 네티즌들한테 조리돌림 당할 만한 역사이냐? 아니, 죄송하지만 익명에 숨어서 저 같은 사람을 비난하고 매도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얼마든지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렇게 자신 있으면 얼굴 공개하고 같이 유튜브를 떼어보시든지, 아니면 그러고 싶지 않다면 얼마든지 장막에 숨어서 댓글 악플 달고 열심히 해도 됩니다. 근데 제가 자신 있는 건 그런 사람들보다 제 인생이 더럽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금도 그런 진정성을 있는 그대로 평가받고 싶어하는 사람이지 왜곡되거나 조리돌림 당할 만한 그런 인생을 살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지만 유튜브를 한다는 것은 5200만, 나아가선 전 세계 대중의 내 주장에 대한 평가와 이런 것들을 받는 거기 때문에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나를 조리돌림하라. 얼마든지 왜곡하라. 얼마든지 제물로 삼으라. 하지만 나는 내 생각이 맞다면 이걸 얘기를 하겠다. 그리고 내가 내 방송에서, 그리고 시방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다루고 싶은 주제를 다루겠다. 근데 이것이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갈라치려고 하느냐? 전혀. 여러분, 제가 정치를 합니까? 제가 정치인인가요? 제가 조국 원장에 대한 이슈를 다뤄서 저한테 무슨 장점이 있죠? 어떤 그 장점이 있습니까? 이득이 있습니까? 뭐가 있죠? 잘 모르겠어요. 늘 얘기하잖아요. 언론 지면을 보고 이 주제가 나오면 이 주제를 대부분 다 다뤄왔습니다. 아마 빼놓지 않고 굉장히 많이 다 다뤘을걸요? 빼놓은 적은 거의 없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댓글로 이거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것도 다뤘죠. 그럼 다루면 안 되는 건가요? 근데 나는 지금 되게 실망하시는 분들도 실망할 수 있다고 보는데, 저는 약간 그 뭐랄까, 누군가를 원색적으로 비난하거나 제가 제 입으로 조롱을 하거나 인격에 대해서 모독하는 일은 하고 싶지 않아요. 특히 현실 정치인들에 대해서는 국민의힘을 제외하곤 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 어차피 물결이라는 거는 나중에 이렇게 슬 뭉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임경빈 작가나 창석이 얘기처럼 언젠가는 선거가 되면 또다시 뭉치게 되어 있거든요. 그 물리적으로 뭉칠 수 있는 환경은 그때 가서 마련이 되든, 그때 그 실제 현실 정치를 하는 사람들끼리 뭉치든 아니든 간에 저는 제가 언론에 나온 주제를 그저 다룰 뿐입니다. 근데 그것이 여러분들한테 불편함을 드렸다면 유튜브로 하지 말란 얘기가 돼요. 이런 얘기, 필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댓글을 쭉 보니까 이런 얘기조차 그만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아까 분명히 헬렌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분열돼서 좋겠다? 저는 자부하는데요. 채널과 채널 사이의 분열을 조장하지 않고 막기 위해서 가장 열심히 얘기했던 사람이 아마 절걸요?
저희 채널 가이드라인도 어떤 채널 보라고 강조하지 말라고 제가 늘 하잖아요. 왜? 당신들이 보는 채널이 성역이 아니니까. 마찬가지예요. 1일 0식이 성역인가요? 아니죠. 마음에 안 들면 나가는 거죠. 제가 잘못 얘기했으면 여러분들이 구독을 해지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특정 주제를 다루거나 특정 얘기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이게 누군가를 갈라친다라고 되는 거는 저는 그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 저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거든요. 실제로 그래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고 싶지도 않거든요. 그럴 마음도 없고 그런다고 해서 제가 얻어질 이득도 없거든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헬렌님이 실망을 거두시지 않는다면 죄송합니다. 제 방법이 없어요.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만약에 제가 아까 추가 설명 드렸는데 이 단어가 이 기사에 들어갔기 때문에 불편하시다면 제가 그 설명도 드렸죠. 저는 김어준이라는 사람과 전한길이라는 사람을 등치시키는 거에 완전 반대한다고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 기사에 나온 내용은 우리가 한 번쯤 고민해볼 지점이 있다라고 해서 공유를 드리고자 했는데 이 기사가 나오자마자 이제 실망이라고 하시니까 제가 좀 답이 없네요. 저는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박영식도 잘못하면 비판받는 거예요. 신인규요? 비판받아야죠. 여긴 정치인이니까 비판 더 받아야 돼요. 임경빈 작가요? 비판 받을 수 있죠. 창석이도 받을 수 있죠. 거의 없다님도 받을 수 있죠. 그럼 김어준 씨도 비판의 대상이 될 수 있냐? 받을 수 있죠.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지난 시간을 쭉 돌려보건대 제가 제일 많이 즐겨 듣던 방송도 김어준의 뉴스 공장이었어요. 제가 김어준 총수에 대해서 비판한 적도 없어요. 근데 이게 이제 갈라치기가 되는 이 세상은 저 너무 과도하신 거 아닌가, 그 말씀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어떤 방식으로 나오냐면 마지막으로 요까지만 할게요. 어차피 제 소신을 얘기하는 거니까. 이젠 사상 검증에 들어가. 이제 여기까지 했잖아요. 이거 재미삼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했어. 여기까지 했는데 이 다음이 뭐냐? 자, 너 누구 편이야? 자, 박영식 너 누구 편이야? 넌 누구의 편이야? 아, 너 얘랑 같이 방송하니까 너 얘 편이지? 장난하나?
제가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했고 실제 이번 대선에서 뽑았다라는 이유, 이거를 밝히게 된 배경도 제가 이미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제는 내가 지지하는 채널과 스피커를 밝히래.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정상이냐고요. 그리고 하나 더. 강미정 씨는 지금 피해자잖아요? 강미정 기자회견에 대해서 그 주제를 다루는 것도 누군가를 갈라치려고 드는 것이다. 목적이 있는 것이다. 이런 댓글 보면서 느끼는 건데 정상이 아니에요. 지금의 상황은 정상이 아니야. 정상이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 내용을 보시고 내용도 보시고 평가도 하시고 다만 종교인이 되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제 채널을 구독 해지하시더라도 종교인이 되지 마세요. 늘 말씀드립니다. 유튜버가 목사님인가요? 아, 진짜 목사님이 계시는구나. 자, <laughs> 유튜버가 종교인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구독한 채널이 신앙입니까? 신앙이 아니라고요. 그리고 그 사람의 말이 1부터 100까지 다 맞습니까? 아니라니까요. 넓게 보시고 두루두루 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넓게 보시고 두루두루 봐야 되는 이유가 뭔지 압니까? 어차피 선거는 중도 무당층 싸움입니다. 우리가 이런 유튜브를 이 시간에 보지 않는 중도 무당층의 마음을 모르면 선거를 져요. 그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끼리 우물 안에 갇혀 있잖아요? 우리가 어떤 종교를 숭배하는 것처럼 이 안에서만 머물잖아요? 우린 중도의 마음을 몰라요. 모릅니다. 중도 무당층의 마음을 알려면 어쩔 수 없이 골고루 봐야 돼요. 그래서 조중동도 봐야 되고 한국일보도 봐야 되고 싫지만 종편도 가끔 보는 겁니다. 연합뉴스TV랑 YTN도 봐야 된다고요. 정작 이렇게 선거 직전까지 갑론을박하고 싸우다가 나중에 선거쯤 돼가지고 이게 중도의 마음이야, 이게 무당층의 마음이야? 그 신앙인들이 얘기하는 게 과연 맞을까요? 저 같은 사람이 바라보는 게 맞을까요? 100% 제가 장담하건대 제가 보는 게 맞죠.
맞겠죠. 좀 더 가깝겠죠. 민심에 가깝겠죠. 한 우물 안에만 갇혀 있다면 절대로 우리의 사고가 확장적으로 될 수 없고 여론의 흐름을 읽는 눈도 뿌얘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영식이 형 알겠으니까 그만해주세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형도 다른 의견 가진 지지자들을 비판하는 걸로밖에 안 돼요. 이런 울분 토로하는 게 너무 잦으면 안 돼요. 이 댓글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거는 이제 저의 기분이 태도가 됐을 때 그렇게 인식하시는 분들인 거고, 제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끔 지금 말씀드린 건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을 배제하자는 게 아니고요. 비판하자는 게 아니고요. 다른 의견을 가진 지지자들이 저를 마음껏 씹으라고 했고요. 다만 그분들이 종교인이 되지 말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한 틀에만 머물지 말라고요. 두루두루 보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뭘 얘기를 하면 제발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셔야지, 제가 약간 목소리가 높아지거나 제가 말이 많아지거나 한 주제를 길게 한다고 해서 특정 채널의 특정 스피커와 특정 지지자들을 겨냥해서 내가 어느 편에 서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만 할게요.